아, 나비, butterfly, 나비, monarch, 아, 나비 종류가 굉장히 많죠. 또 한국에서는 몇 가지 못 본 것 같은데, 아, 보면은 지금 이 공원에서 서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. Emerald, neckless, 리우, 홍보. 아, 웬만한 종들이 다 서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사람들도 많이 보이네요. 그렇습니다. 자전거 타고 오신 분들, 산책하시는 분들.
The eat flowers.
<laughs> 캘리포니아 sister라는 이 나비네요. <laughs> 캘리포니아 sister. <laughs> 네, 이 공원 이름이 Peck Road Water 보전 공원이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. 엘몬테에 있는 공원입니다. 제가 그 길이, 공원 내 길이, 어, 이렇게 썩 좋지 않아서, 어, 안전 관계상 보드는 안 타고 걸어서 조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공원이 이래요. 아, 저기도 길이 있고, 고기 구워 먹는데 시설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도록 갖춰져 있고요. 비교적, 예, 깨끗한 것 같아요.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, 팻말도 있고 있습니다. 상수도, 한국으로 말하면 그 상수도 보호 지역? 뭐 그런 공원 같아요. 여기 그 호수가 있는데 저 호수 물을 어떻게 정화를 해서 쓰는지, 예, 그런 의미의 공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예, 저 우측에 보이는 게 호수예요. 예.
아, 벤치 시설도 괜찮고요. 어, 여기는 주말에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청소가 싹 됐네요. 아, 여기 관리하시는 분 청소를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아니면 양심 있는 사람이 쓰고 청소를 하고 하시는 거예요. 이게 호수입니다. <laughs> 커 보이기도 하고 작아 보이기도 하고. 예. 아, 여기 보면 수영 못하게 되겠죠. 예. 그냥 호수에서 타고 노는 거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람은 들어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어, 지금 걸어 돌아보고 있는데, 예, 그렇게 큰 공원은 아닌데 가족들끼리 삼삼오오 이렇게 와서 뭐 큰 볼거리는 없는 것 같지만, 음, 가족끼리 와서 그냥 즐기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예, 저쪽에 저기까지 호수입니다. 밖으로 나와서 이게 자연을 벗삼아서 이렇게 잠깐의 어떤 휴식을 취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예. 마음 시름 좀 내려놓을 수 있고요. 예. 이쪽은 아스팔트로 되어 있네요. 길이. 예, 아스팔트로 되어 있고, 또 이쪽 부분은 예, 자갈길입니다. 자갈길. 아, 요즘은 서머타임에 해제가 돼서 해가 빨리 넘어가죠.
네 시 반 정도 깜깜해질 거예요. 그래서 저희도, 어, 어두우면 오다 보니까 길에 가로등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두우면, 어, 타고 내려가기 쉽지 않으니까 때 시간 맞춰서 저희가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우리 예, 여기 보면은 Peck Road Water 이렇게 나와서 공원 나오는데, 여기도 아까 본 것처럼 나비 사진이 그려져 있어요. 예, Conservation Park. 음. 예. 뭐 걷는 데는 뭐 십 분 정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예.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산이라는 개념이 되어버렸네요. 공원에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